이거는 무조건 일본어 버전으로 들어야 돼, 3.
너 비디오 안 찍니? 아, 찍고 있.
찍고 있어.
<laughs> 아니 뭐야? 너무 귀엽다 이거. 이거 말 안 해도 되는 거야?
몰라.
희원이의 그거 단체가 없어서 저만 띨렁 사고 나왔습니다.
예. 항상 못 해봤단 말이야.
뭐야 이거 리쿠 배지야?
맞아.
개탐나네? 뺏어가면 내 거임?
광야에서 안 판다 해서 잠실 왔음.
진짜 에바스.
어?
아니야 내가 볼 땐.
아니 잠깐만. 이것만 있는 게
응?
아니, 아 헬지 마 진짜.
진짜로? 여기는 아예 주얼도 없는 거야?
야 근데 그럴 수가 있어.
진짜 이거밖에 없는 거야?
어? 야 그럼 아까 사왔지.
근데 진열 앨범이라며 분명 바란다며.
카운터에서 야 나 좀 지금 좀 심장 아파.
그러면 그래. 좀 이건 말도 안 된다. 이건 아니지.
이게 뭐야?
아니 진짜.
아니 도와줘봐, 웃지 말고.
아니 운전 왜 하냐고. 왜 주유하는데. 아니 미치겠네. 손에 땀 왜 나는 거야? 근데 만약에 진짜 없으면 어떡해?
어. 어. 없으면?
그냥 아예 안 팔아.
안 팔아? 아. 있어.
야. 아 진짜 미쳤다. 아 진짜 미쳤다. 와 주신 거야 지금. 우리의 감동에 닿으신 거라니까.
진짜. 뭐로 사지?
아 에바다. 너의 쪽으로 가 희연아. 골랐다. 그녀는 골랐다.
아 잠시만. 그리고 단체 이거 하나 살까?
팝팝이야?
응. 이건 이것도 없는데.
단친 예쁘다 근데. 그건 뭐야?
그냥 다리 좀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잠깐만.
난 있잖아.
어.
일단 폴라로이드는 시온 씨가 나올 것 같아.
어. 난 포카가 시원 나올 것 같아.
일단 나는 폴라로이드가 보라색이야.
어.
그리고 앨범 포토카드는
어. 어.
아, 잠시만, 아, 잠시만. 유우시 씨.
유우시 나올 것 같아?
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
어. 어.
뭔가 미라클이랑 아잉이 나올 것 같거든?
어. 아니야, 내가 볼 땐. 내가 볼 때 미라클 하나 나올 것 같아.
첨언하지 마. <laughs> 근데 이제 그 둘 중에 하나는 료고 하나는 사쿠야 같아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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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료가 있는 거야? 아, 진짜?
료사쿠야 시온.
리쿠는 없는 거야?
없을 것 같아.
아, 리쿠는 없는 거야?
없을 것 같아.
오케이.
자, 까본다?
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
잘못 잘린 거 아니겠지?
앨범 찍는 거 아니지?
근데 솔직히 찢어도 되긴 해.
잠깐만. 뒤집어.
이게 이렇게 앞에 있을까?
응.
아, 진짜?
어, 뒤집어.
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
아, 오케이. 아, 잠깐만.
일단 엘프 먼저.
누구야? 사쿠야잖아.
어.
아, 개 귀여워.
내가 얘기를 안 했지?
생김새. 어, 진짜. 아, 말했어. 사쿠야 말했잖아.
아, 그런가?
어. 아, 개 귀여워.
뭐부터 까볼까?
이거. 뭐야? 뭔데?
야!
야, 너 이거 교복 있어?
없어!
교복 없어? 교복 없어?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근데 이게 <laughs> 아니, 애들 얼굴이 안 나오잖아.
어, 아, 이거 얼굴이 안 나오잖아.
이게 이걸 왜 나온 거야?
나 얼굴을 보고 싶은데. 내 말에. 저 얼굴을 보고 싶어요.
아니, 그리고 여기 얼굴 이렇게 잘려 있어.
무슨 감성이야. 몇 시간.
아니, 이건 뭐삼?
저희는 뭘 보라는 거예요? 뭐, 치워주세요.
야, 이거 누구야?
치워주셔야 보이지.
사쿠야인가?
제이 아니야?
어, 사쿠야 여기 있는데? 똑같은 옷 아니야?
어? 그런가? 아, 누구세요? 이거 누구 뒤통수인데?
이거 리쿠잖아.
왜 어떻게 알아?
다리 보고.
아이씨. 진짜 미친놈.